써있냐면 확률 질, 질량함수래. 질량함수, 이산한 변수지. 그것이 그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타내졌대. 그게 무슨 말이야? X 대신 일 넣고 X 대신 이 넣고 쭉 칠까지 더하면 그 확률의 합이 뭐가 된다고? 그렇지. 일 돼야 되는 거야. 이해감? 자, 그럼 뭐야? P, X, 일, P, X, 이. 뭐 이렇게 뭐, 뭐 서술형 쓰면 이렇게 써야지. 이. 그리고 더하기 쭉쭉 해가지고 뭐야? P, X 칠 번까지 하면 답이 뭐라고? 일. 이렇게 되는 문제잖아. 이해감? 일부터 칠까지는 다 더한 것이 확률의 합이 뭐야? 일이라는 거잖아. 그럼 이제 K값 구해지겠네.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그렇지. 일 곱하기 이분의 K 플러스 이 곱하기 삼분의 K. 이거 뭐 수의 아름다운 규칙이 사라지니까 육 이러고 이 이러지 마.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K 플러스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칠 넣으면 그렇지. 칠 곱하기 팔분의 K. 얘가 일이네. 됨. K 구하는 거니까 수 K는 뭐가 돼? 요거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지? 이건 이 정도는 돼요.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뭐야? 없어지면서 뭐 이 정도는 다 되지. 그래서 뭐가 돼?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만 남겠네. 됐어? 이 정도는 계산해도 되죠? 됐나? 그래서 뭐야? K 곱하기 음, 팔분의 칠이 일이니까 K는 그렇지. 칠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. 됐어? K는 칠분의 팔 이랬단 말이야. 자, K는 칠분의 팔인데 봐봐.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구하라는 게 뭐냐면 요거야. 이서부터 칠까지의 확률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잖아. 이부터 칠까지. 그럼 뭐가 돼? 이것만 빼면 되겠네. 뭐 이것만 빼면. 이건 빼면 이거잖아. 이거 이거. 요 값을 구하라시오 이런 얘기잖아. 그럼 K가 뭐가 돼? 칠분의 팔이었으니까 칠분의 팔 빼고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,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 하니까 끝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만 남겠네. 얘가 몇이냐고 물어보니까 칠분의 팔 곱하기 팔분의 뭐야? 사에서 일 빼면 팔분의 삼. 그럼 답이 칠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.